네.
아니, 제가 이제 최근에 하용록 목사님이세요. 그리고 회장님이시기도 하고 미국 분이세요. 미국 분이신데 미국의 목사님이신데 이분의 책 페이버라는 책을 내가 엄마 병원에 있을 때 이제 접하게 된 거예요. 근데 누가 이제 강의하면서 언뜻 얘기를 하는데 이거 괜찮네 하고 사가지고 하는데 진짜 온 밤을 하얗게 새서 읽을 정도로 굉장히 은혜로운 책이에요. 이 목사님이 말한 이 favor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받는다, 하나님의 은혜 받는다, 뭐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그거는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나한테 주는 거예요. 나의 어떤 상황하고 상관없이 내가 죄인이고 내가 아주 진짜 나를 봐서는 나에게 은혜 주실 수 있는 게 아닌데 내 영혼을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이 우리한테 은혜를 주는 거죠. favor라는 건 어떤 거냐면 한국말로는 표현이 좀 안 되는 거예요. Favor는 하나님 보시기에 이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예쁜 사람에게 주는 특별한 은총을 favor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favor를 받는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하고는 완전히 다른 개념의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하용록이라는 이 목사님은 원래 미국에서 그냥 이민, 12살 때 이민을 가고 아빠가 목사님이세요. 아버지가 목사님이시고 거기 밑에서 좋은 MBA를 나오고 뭔 자격증이라고 하지?
건축사.
건축사 자격증을 따서 굉장히 큰 대기업에 다니게 되고 그 대기업을 다니면서 아이를 낳고 굉장히 부유하게 그냥 넉넉하게 그냥 중상처럼 살다가 그때까지는 아무 일도 없었는데 어느 날 고속도로 운전을 하다가 기절을 해요. 그 뒤로는 아무 기억이 없어. 자기가 왜 기절을 했는지 그동안 건강도 이상이 없었는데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게 되고 우여곡절 끝에 막 여러 가지를 봤는데 본인이 심장이 오래 살 수 있는 심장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심장 이식을 받지 않으면 죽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처음에는 6개월이었다가 뭐 기다리는 동안 막 그러면서 나중에 자기 심장을 찾을 때가 언제냐면 자기가 죽기 일주일 전에 심장을 찾게 돼요. 자기하고 딱 맞는 심장이 와. 근데 이 기다리는 동안에 본인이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욥과 같은 기도를 해요. 욥은 진짜 하나님이 자기가 보기에 하나님을 잘 섬겼다고 생각했던 사람이잖아요. 나는 하나님 하란 대로 했고 막 이렇게 착하게 성실하게 살았었는데 왜 나한테 이런 그런 거 주냐, 고난을 주냐. 욥도 막 온 몸이 찢어지고 막 진짜 고름이 나고 그랬는데 내가 이제 온 몸이 다 죽게 생겼다. 그리고 그동안 모아놓던 돈도 미국은 의료보험 제도가 좀 굉장히 힘들어서 돈을 다 쓰게 된 거야. 그러니까 애들 먹을 돈도 없고 완전히 바닥 욥처럼 했는데 그래 하나님이 설마 나를 버리겠냐라는 심정으로 성경책을 읽게 돼요. 몇 번을 읽어 세 번 정도를 정독을 하게 되고 세 번째는 진짜 summary 하면서까지 읽게 돼. 읽게 되면서 놀라운 걸 하나 발견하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명령, 하나님이 우리한테 최고 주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이웃사랑이라는.
이웃사랑. 이웃을 맹목적인 사랑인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뭐 착해서 주는 사랑은 아니잖아요. 근데 하나님 우리를 맹목적으로 사랑하신 것처럼 하나님도 그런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라는 내용이 그 성경책의 핵심이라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성원 기도를 해. 하나님, 내가 다시 목숨을 살려주면 내가 정말 내 회사를 하나 차릴 건데 이웃을 사랑하는 회사를 만들겠습니다. 저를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와이프한테 내가 나는 이웃을 사랑하는 회사를 만들란다. 그러니까 뭐 그러라 하지 어째. 그때까지는. 그리고 난 다음에 드디어 죽기 일주일 전에 자기의 심장이 맞는 사람이 온 거예요. 근데 내가 심장이 맞는다는 것은 누군가 죽어야 맞는 거예요. 예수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산 것처럼 누군가 죽어야 자기 심장이 온다는 걸 알게 돼서 정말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그 심장을 받기로 하고 수술을 하기로 딱 날을 잡아요. 그리고 이제 가족들이 와서 사인만 하면 돼. 근데 이 의사가 딱 나가면서 넌짓 한 말 던진 그 한 말이 뭐냐면 옆에 방의 여자도 심장이 맞대. 이 심장이 옆에 여자도 맞아요. 이런 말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은 그냥 던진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의사가 문을 열라는 순간 무슨 생각을 하냐면 그러면 그 여자는 며칠을 삽니까? 물어본 거예요. 그때 이틀밖에 못 산다. 그럼 나는 며칠을 삽니까? 6일을 산다. 그러면 이 심장을 저 사람한테 주겠습니다. 보지도 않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의사가 너무 놀란 거야. 그러면 안 된다. 내가 너무 미안하다. 말을 잘못했다. 당신 살아야 된지 안다. 뭐 이러면 안 된다. 자기 가족들이 와서 내가 가족들하고 회의를 하겠다. 아니다. 지금 빨리 내가 결정하지 않으면 가족들은 반대를 한다. 나는 무조건 이거를 내가 사인을 하겠다고 사인을 하고 심장을 줘버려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일주일 뒤에 이 사람은 쇼크사로 죽을 위기에 놓여. 근데 이 의사가 의사 입장에서 보면 자기 말 한마디 잘못한 거로 사람을 죽이게 생겼는 거야. 그러니까 온 의사가 붙어가지고 이 사람을 살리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해요. 다행히 심장이 와요. 다행히 심장이 오고 이 사람은 살게 돼요. 근데 소문은 어떻게 났냐? 자기 심장을 다른 사람한테 줬다 이렇게 소문이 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밖에 나왔는데 그때부터 이제 favor가 일어나는 거예요. 남을 긍휼히 여긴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이쁜 사람한테 오는 기적의 순간들을 거기에 다 적어요. 자기 회사가 어떻게 컸는지, 우연하게 어떤 회사에 그 주차장을 만드는 회사의 사장님, 부사장이 계속 일을 주는 거예요. 아주 작은 회사로 시작했는데 처음에 이 사람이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뭘 할까 첫 번째 생각한 게 뭐냐면 이 무료급식 하는데 한번 찾아가 본 거예요. 무료급식 하는데 찾아가 봤는데 자기도 현재 지금 돈이 없어요. 회사를 차린다니까 와이프는 반대를 했어. 원래 대기업으로 다시 들어가자 했는데 기업에서도 받아주기로 했거든요. 근데 나는 하나님과 약속을 했다. 가난한 사람을 위해 살기로. 아니다, 지금 우리가 가난하다. 근데 아니다 해가지고 그 무료급식을 찾아가는데 무료급식에 사람들이 재정이 없어서 무료급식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아는 사람들을 막 모아갖고 음악회를 만들어요. 음악회를 만들어서 성금을 모아가지고 거기를 돌려줘. 그러면서 하나님을 이웃을 사랑하는 그 플랜을 딱 걸고 회사를 하나 만들어요. 그 아주 작은 일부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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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어느 회사 꽤 괜찮은 회사의 중견 회사의 부사장이 계속 일을 주는 거예요. 얼굴도 보지 않았는데. 계속 일을 줘. 이상하다 하고 계속 일을 줘요. 일을 줘서 이 회사가 꽤 커요. 그 회사가 주차장 의뢰를 해서 주차장이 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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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굉장히 커지는데 이 사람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부사장이 시한부 인생이었던 거예요. 시한부의 삶을 사는데 이 사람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그러면 저 사람이 심장을 갖고 다시 사는 사람이니까 저 사람에게 자기 생명을 연장하고 싶은 생각이 있는 거예요. 나는 죽어도 내 뜻이 저 사람한테 전달돼서 그 생명을 연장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 이야기를 듣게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이 죽을 때 자기 장례식에 이 사람을 초대를 하게 돼요. 미국은 장례식 때 초대를 많이 하거든요. 장례식 때 뭐 기도는 누가 해주고 찬송은 누가 해주고 이게 다 있어요. 미국 사람들은. 그래서 거기를 가게 되고 이제 우연이 없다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면서 favor라는 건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준비하는 사람들, 하나님 보시기에 이쁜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주는 특별한 하나님의 은총이 있는데 이걸 favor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favor라고 하고. 근데 이제 favor는 어떤 일이 있냐면 일반 사람들은 고난이 오면 사람이 이겨낼 수 있는 고난을 주신다 하잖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고난을 favor들한테는 그런 고난을 주는 게 아니라 죽을 만큼의 고난을 주는 거예요. 근데 죽을 만큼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한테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죽을 만큼의 고난이 끝나면 favor는 그냥 하나님이 너 이만큼 줄게가 아니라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난 은혜를 주는 거예요. 엄청난 기적 같은. 이 사람은 코로나 이후에 만든 회사인데 지금 미국에서 거의 손에 꼽힌 회사가 돼 있어요. 엄청나게 성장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favor를 내가 읽은 건 딱 여기까지. 근데 나중에 이제 제가 어제 뒷부분을 이제 저희 신랑한테 읽어보라고 줬고 어제 뒷부분을 보니까 두 번째 심장을 받더라고요. 근데 첫 번째 심장을 받고도 이것을 다시 살리려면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근데 이 소문이 입소문이 나면서 큰 대학병원에서 이 사람을 자기 심장을 무료로 고쳐주겠다 해가지고 그것도 진짜 하나님의 선물이죠. 돈으로는 할 수가 없는 그런 favor를 받는 사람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저희가 이제 고난 중에 있다 보니까 이제 저도 정말 고난 다 받았는데 이제 더 이상 고난을 받으면 안 되는데 난 진짜 남이 받을 수 없는 고난까지 받았었고 거기서 또 이겨냈었고 근데 또 다시 내가 고난을 또 받았어. favor가 돼? 이건 아닌데 막 이런 생각이, 나 favor 안 들어야지. 안 들어야 돼. 이거는 들을 일이 아니요. 막 혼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는 사실 이 모임, 성경의 모임이 약간 그 인생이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이게 단순하게 우리가 성경 한 장을 더 배우고 하나를 더 읽고 그 안에서 내가 뭐 마음속에 있는 고통스러운 것을 좀 해결해 볼까? 저는 이런 건 아니에요. 이런 건 아니고 진짜 저도 그 책을 읽고 난 다음에 내가 어디서부터 나도 가난하다고 생각하지만 가난한 자를 어디서부터 찾아봐야 될까 생각을 하게 되고, 저도 이제 아 그러면 무료 급식부터 달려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진짜 많이 하게 되고, 좀 다른 의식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야겠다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진짜 favor를 받을 수 있는 사람, 그냥 하나님의 은총을 내가 그냥 내 값없이 나한테 받는 은총이 아니라 어머 네가 보기에 너무 이쁜 짓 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와 병든 자와 그리고 과부와 고아를 보라겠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부와 고아는 내가 봐서는 이제 이 개념이 좀 바뀌어서 남편이 없는 게 과부가 아니고 진짜 하나님을 알았던 사람이지만 하나님 잃어버린 사람들이 과부고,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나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던 고아들이 있는 거고, 그 고아와 과부를 우리가 보면 되고, 그럼 favor가 되는 것은 어떤 거냐. 그거를 보는 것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예쁘겠지만 또 하나는 우리가 사실 내가 가난하다고 해서 오늘 내가 굶어 죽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진짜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곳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닌가. 그래서 제가 favor가 누구냐 할 때 내가 왜 박주정 선생님을 좋아하게 됐냐면 이 책을 읽으면서 favor는 박주정 선생님이 favor다라는 생각을 확실하게 들었어요. 그 목사님이 들었어요. 왜? 박주정 선생님은 이웃을 누구로 봤냐면 그 버려진 아이들을 본 거고, 목사님은 한국에서 길을 잃은 외국 애들을 본 거예요. 그러면 이 가난과 가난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favor로서 우리가 봐야 될 사람들의 방향성이 사실은 정해진 거죠. 이분들하고 같이 우리가 모이게 만든 이유가 있구나. 그래서 오늘 오시라는 것도 뭐 페이버 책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이게 다 어떤 큰 일에 대한 어떤 그런 게 아니, 연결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고, favor는 여기까지 읽었어요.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거든. 이게 하나님이 주는 은혜를 갖다 영광을 돌려드리는 게 이거야.
그게 찬양이죠.
예, 그게 찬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가 이제 조금씩 더 이렇게 모이면, 예?
그런 의미에서 한번 들어보자.
찬양하고 그러다가 또 음악 같이 해줄 사람 있으면 하고, 우리 그 저기가 있으니까 그렇게 해갖고 하면.
이거 한번 들어보세요.
소리 살짝 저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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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음으로 깔아주세요.
좀 깔아주세요. 깔아주세요. 부끄럽네 진짜.
더.